지난 6월 3일이 어떤 날이었나요? 대통령 선거가 있었던 날이죠. 6월 3일 제21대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 새로운 대통령이 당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국민들의 마음에 어떠한 마음이 있을까요? 앞으로 그 새로운 지도자를 통해서 우리나라가 어떠한 변화가 있을 것인가, 어떻게 이끌어 나갈 것인가, 그러한 소망들이 조금씩은 있을 줄 압니다. 또한 그러한 기대와 함께 우려와 염려도 공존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이 나라 이민족은 정치, 경제, 사회, 국제정서가 안정되지 않고 늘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늘 불안하다고 생각되는 이유가 뭘까요? 여전히 우리의 삶이 어렵고 힘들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지도층이 생겨났지만 그들을 바라보며 소망을 심기도 하지만 혹시나 예전과 똑같지 않을까, 그러한 염려와 우려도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 속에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또 우리 자녀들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이 땅의 미래에 희망이 있을 것인가? 라고 고민하며 염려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러한 때 우리에게 참된 희망이 무엇이며 어디서 오는지를 분명하게 붙들어야 되는 것이 우리의 관점입니다. 참된 희망은 어디서 올까요? 인간의 정치나 제도에서 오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단순간 일시적으로 올 수는 있겠지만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희망만이 우리를 지탱하고 우리의 미래를 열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격변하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붙들어야 될 삶은 어떤 것이겠습니까? 자, 오늘 본문의 내용은 로마서는 바울이 로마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당시 로마 교회는 유대인들과 이방인 출신 성도들이 함께 모인 공동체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서로 다른 문화와 서로 다른 종교의 배경으로 인하여 갈등과 긴장이 늘 함께했습니다. 바울은 이들에게 복음의 본질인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과 연합을 강조하면서 그들이 서로 용납하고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되기를 바라면서 이 로마서를 기록하며 편지로 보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그 권면의 마지막 부분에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와 축복으로 권면하면서 바울의 마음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소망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소망이라는 단어를 세상에서는 희망이라고 표현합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삶의 기쁨과 평강을 채우고 성령의 능력으로 희망이 넘치는 삶으로 이끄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참된 희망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시작하면서 소망의 하나님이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소망, 즉 희망은 어디서 온다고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번에 대선으로 인하여 정치 지도층이 많이 바뀌었으니 이제 새롭게 무언가 희망이 올 것이다. 새로운 것으로 인하여, 새로운 정책으로 인하여 많은 것이 바뀔 것이다 라고 마음속에 소망을 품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영원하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그런 희망과 소망이 인간으로부터 주는 것은 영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언젠가는 또다시 정권이 바뀔 것이며 새로운 지도자가 나타나면 우리가 당시 품었던 이런 것들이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우리의 영원한 소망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146편 3절과 5절 말씀을 보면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예레미야 17장 5절과 7절 말씀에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릇 사람을 의지하며 육신으로 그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께서 떠난 그 사람을 저주를 받을 것이다. 또 그러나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소망으로 삼는 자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한계가 분명합니다. 영원할 수 없습니다. 지식도 지혜도 내가 가진 모든 것도 그게 영원할 수 없듯이 우리 인간에게 소망을 둔다면 그 소망은 한계가 분명하여서 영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인간에게, 사람에게, 제도에게 의지만 한다면 변덕스러운 상황 앞에서 쉽게 무너져 버릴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변치 않으신 희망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면 하나님께서는 역사의 주관자이시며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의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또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 영원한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면 우리의 삶은 평안과 미래의 기쁨과 담대함이 우리에게 허락될 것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우리의 희망의 시선을 고정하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대통령에게 희망을 걸 수 있습니다. 또 새로운 정책 변화에 희망을 걸 수 있습니다. 경제 회복에도 희망을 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한계가 분명히 있을 수 있으니 모든 것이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께 우선적으로 소망을 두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하나님만이 나의 소망입니다. 함께 따라해 보겠습니다. 오늘 또 하나님만이 저의 소망입니다. 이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기 위해서는 세상의 흐름에 휘둘리지 말아야 합니다. 뉴스를 보면 어떻습니까? 희망적인 뉴스보다는 늘 사고와 문제가 가득한 뉴스들로 가득합니다. 그러다 보면 그러한 뉴스들만 보다 보면 우리의 삶이 어떻습니까? 그러한 핸드폰으로 그런 SNS 뉴스나 그러한 인터넷 뉴스들만 보게 되면 늘 그러한 것들만 접하게 되니 우리의 영이 결코 깨끗하지 못하고 혼탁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늘 부정적인 것만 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SNS나 인터넷은 어떻습니까? 알고리즘이 형성이 되어서 내가 보고 싶어한 것들을 늘 보게끔 만들어 버립니다. 근데 내가 한번 지정했던 것들이 늘 새롭게 그와 비슷한 것들이 뜨게 마련이니 늘 부정적인 뉴스나 부정적인 SNS 글을 통해 내 삶이 어떨까요? 긍정적이고 희망적이기보다는 늘 부정적인 사람으로 나도 모르게 바뀌어 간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흐름도 알아야 되지만 세상의 흐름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영이 깨끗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늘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의 영성으로 우리의 영이 깨끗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고 하여 세상과 담을 쌓는 얘기는 아닙니다. 내가 살아가는 이 땅과 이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의 영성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새 정부가 들어섰으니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이 나라의 위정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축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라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이 나라 이민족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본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본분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가정에서도 하나님이 소망의 근원으로 세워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만이 참된 희망입니다 라고 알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에게도 오직 하나님을 가르치며 알게 해야 되는 것이 부모 세대로서 마땅히 세워가야 되는 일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그 어떠한 것보다 비교할 수 없으며 비교될 수도 없으며 가장 크시고 변함없으신 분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이시며 온 세상의 소망의 근원이 되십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이 시작이 되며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이 완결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의 그 어지러운 뉴스에 휘둘리지 마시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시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믿음 안에서 기쁨과 평강을 누려야 합니다. 본문을 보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희망은 어떻습니까? 단순적인 감정적인 감성적인 위로의 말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 안에서 기쁨과 평강이 충만해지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기쁨과 평강을 언급하면서 기쁨과 평강이 그 믿음의 깊이와 비례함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믿음이 깊어질수록 기쁨이 회복되고 평강이 마음을 채웁니다. 반면에 믿음이 약해지면 어떨까요? 세상의 뉴스에 흔들리고 세상의 변화에 흔들리며 내 마음속에 두려움과 불안이 커집니다. 인터넷 뉴스와 SNS를 보면서 부정적인 글을 볼 때 어떻습니까? 내 마음이 편안할까요? 결코 편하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의 기쁨과 평강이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은 어떠할까요? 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말씀이 나에게 힘이 되고 나에게 소망이 되니 긍정적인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기도와 간구로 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안에 넘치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이 온전한 믿음으로 지켜나아가려고 애쓰고 힘쓸 때 우리 안에 기쁨과 평강이 넘칠 것이며 그것이 바로 우리의 희망을 지켜가는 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 속에서 감사의 기도를 생활해 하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하십니까? 하나님, 오늘 또 나에게 하루를, 귀한 하루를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나에게 가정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교회를 세워가심에 감사합니다. 나의 삶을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제가 예전에 신학교를 가기 전에 잠시 어떤 교회를 등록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전주에 와서. 근데 그 교회 목사님께서 새벽 예배를 가시면 어르신들에게 감사 체조를 하게 하십니다. 어떻게 하신 줄 아십니까? 하나님, 아침에 눈을 뜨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고 눈을 비비게 합니다. 어르신들에게. 하나님, 내 손 발이 움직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 허리가 돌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 발이 움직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면서 새벽에 어른들을 앉은 자리에서 건강체조를 시킵니다. 그러면서 감사 기도를 하게 하십니다. 억지로 시켰더니 저도 따라해 봤거든요. 근데 몸이 움직이니까 자연스럽게 스트레칭이 되면서 감사 기도가 됩니다. 아무것도 아니지만 내가 움직일 수 있는 이 손가락이 움직이게 하시니, 내 발가락이 움직이게 하시니, 내 삶이 움직이게 하시니, 내 몸이 움직이게 하시니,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니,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시니, 내가 오늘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고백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입술을 통해서 나오는 그 감사를 통해서 내 마음은 어떨까요? 기쁨과 평강이 넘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평과 비판보다는 하나님께 감사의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나의 삶 속에서 기쁨과 감사의 고백보다는 불평과 불평의 이야기가 나오면 어떨까요? 어떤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섬기며 교회에 충성을 다하는데 왜 나에게는 이런 어려운 일들만 생깁니까? 남들은 겪지 않은데 왜 나만 이런 고통을 겪습니까? 늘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귀한 섭리를 그 사람들은 깨닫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에게 그러한 상황을 만드셨을까요? 왜 그런 사람들에게 그러한 문제를 만드셨을까요? 그 문제를 놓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 상황을 놓고 기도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얼마나 기도했습니까? 나에게 맡겨진 그 자신에게 있는 그 병을 치유해달라고 얼마나 많이 기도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 은혜가 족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감사의 믿음의 고백이 넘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한 삶 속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없는 많은 것으로 베풀어 주시고 또 은혜도 베풀어 주시며 내 마음속에 기쁨과 평강이 넘치게 합니다. 기쁨과 평강이 넘치면 어떻게 될까요? 내 영이 건강해지고 내 육이 건강해지고 내 혼이 건강해지니 내가 긍정의 사람으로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도 무한 긍정의 사람으로 인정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 또한 세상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사람, 그러한 모든 삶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주일예배, 기도회, 소그룹 모임에 우리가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합니다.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기쁨과 감사가 넘치기 때문입니다. 나 혼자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수만 가지 불필요한 생각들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사탄의 역사는, 악한 영의 역사는 무엇을 통해 우리를 흔들어 놓을까요? 생각을 통해서 우리의 영을 혼탁하게 만들며 흔들어 놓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많은 걱정거리들과 염려거리들은 실제 삶 속에서 90% 이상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나 혼자 생각하고 나 혼자 염려하며 나 혼자 걱정에 빠집니다. 그래서 그런 걱정의 늪으로, 염려의 늪으로 계속 빠져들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믿음의 공동체 안에 들어와 있으면 어떻습니까? 서로 나누고 서로 예배하며 서로 기도 제목을 나누다 보니 그러한 염려들이 사라지게 됩니다. 함께 모이면 믿음과 희망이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세상적인 이슈에 휘달리지 마시고 오직 믿음으로 기쁨과 평강을 지켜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의 기도를 늘 생활에 하시기 바랍니다. 불평과 비판보다는 감사의 믿음의 고백을 하시기 바랍니다. 늘 주일 예배를 사모하시며 기도의 모임을 사모하시며 소그룹 모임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그 모임 속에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세상의 흔들림 속에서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믿음의 평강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성령의 능력으로 희망을 선포해야 됩니다. 본문 하반절에 보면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성령의 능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참된 희망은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안에서 넘치게 합니다. 자, 인간적인 낙관이나 자기 암시는 결코 성령의 능력이 아닙니다. 성령께서는 희망의 불꽃으로 우리의 마음에 늘 긍정의 에너지를 심어주십니다. 새 희망을 부어주시고 두려움도 담대함으로 이기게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습니까? 담대함으로 나아갈 수 있으니까 희망을 선포하는 사람으로 성령께서는 우리를 세워주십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성령의 능력이 우리를 증인되게 하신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격변하는 시대 속에서 우리의 삶이 성령께서 주시는 희망이 없다면 우리는 어떨까요? 늘 좌절하며 늘 실패의 삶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령께서 주시는 희망으로 우리는 이 시대 속에서 희망을 흘려보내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 속에서 희망의 통로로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 나가며 우리가 이 시대에 새 희망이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정 안에서부터 우리는 희망을 선포해야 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희망을 심어주어야 합니다. 무조건 지적하기보다 너는 하나님의 축복된 자녀야. 하나님께서 너를 통해 큰 일을 이루실 거야 라고 축복해야 됩니다. 이러한 축복의 메시지가 우리 자녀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우리 부모 세대들이 내가 먼저 희망의 사람이 되고 내가 먼저 선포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직장과 내가 속한 사회 속에서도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야 합니다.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늘 선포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주중에 세상 속에서 일을 할 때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 늘 힘쓰고 애씁니다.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흘러서 사람들과의 관계가 소통이 되니 가끔 물어봅니다. 목사님은 왜 그 길을 가십니까? 힘든데 왜 굳이 그 길을 걸어가십니까? 또 너무나 힘들 텐데 이렇게 밖에 나와서 일까지 하시면서 어떻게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까? 저의 대답은 한 가지입니다. 저 위에 계신 분이 시키니 그대로 따를 뿐입니다. 그랬더니 제 마음에는 기쁨과 감사가 넘칩니다. 단순히 육신은 조금 힘들 수 있겠지만 육신의 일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 마음에 평강이 넘칩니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러한 말들이 단순히 내가 속한 공동체 안에서만 이루어져야 될까요? 요새는 SNS를 통해서 자기의 모든 일들을 많이 알립니다. 페이스북이나 인스타, 트위터나 이러한 모든 것들을 통해서 자기의 일상들을 자랑합니다. 그곳에서도 비관적인 글, 비판적인 글보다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가정이나 교회나 직장에서나 희망과 격려의 문화를 만들어 가기를 소망합니다.
얼마 전에 광주에 있는 금호타이어가 불이 났습니다. 타이어 공장에서 불이 났으니 타이어를 판매하는 사람들이 어떨까요? 타이어 공장이 불이 났으니 타이어가 없을 것이다. 이제 타이어가 없으니 팔 물건이 없으니 일단 걱정과 염려부터 하는 것입니다. 제가 그때 한번 얘기를 했습니다. 타이어가 없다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금호타이어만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럴 때 비싸고 좋은 수입 타이어, 마진이 많이 남는 타이어 판매하면 되지 않습니까? 왜 타이어가 없습니까? 다른 데서 가지고 오면 되지 않습니까? 얼마나 세상에는 많은 타이어 메이커들이 있는데 왜 그것만 고집하십니까? 이럴 때 더 좋은 타이어, 더 마진이 많이 남는 타이어, 아니면 조금 적게 남더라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타이어 판매하면 되지 않습니까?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언가 문제가 생겼다고 하여 그 문제로 염려하고 걱정하기보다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서 그 지혜로 세상에 많은 사람들에게, 염려가 많은 사람들에게, 걱정이 많은 사람들에게, 근심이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의 에너지를 선포하시는 희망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소망을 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우리를 인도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도하시기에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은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늘 도와주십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충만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충만을 사모하시기에 늘 기도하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성령님, 오늘 또 내가 희망의 사람으로 사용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가 희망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나에게 먼저 희망을 부어주시고 새 희망으로 새 힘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매일 아침 이러한 기도를 드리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고 희망에 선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가정 안에서, 직장 안에서, 사회 속에서 희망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SNS나 일상의 삶 속에서 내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의 메시지, 긍정의 메시지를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내가 먼저 성령 충만할 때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급변한 시대 속에 우리는 그 시대의 문제들로 인하여 여전히 흔들리고 여전히 넘어지고 여전히 걱정하며 염려하며 근심하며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것은 내가 바라보는 것이 하나님이 아니라 그 문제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문제 뒤에서 역사하시는, 섭리하시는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문제에, 내 문제에 흔들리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눈을 떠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참된 희망은 하나님께로부터 오기 때문입니다. 그 희망을 붙들며 새 희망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우리 마음 가운데 기쁨과 평강이 넘칠 줄 믿습니다. 기쁨과 평강이 넘치게 하기 위해 우리의 삶 속에 성령의 충만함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선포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내 입술을 통해서, 내 마음을 통해서, 내 영을 통해서, 내 혼을 통해서 선포하며 나아갈 때 성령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뻐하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대는 희망의 증인이 필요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희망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가 속한 가정과 교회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빛을 비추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비추어지는 그 하나님의 빛이 믿지 않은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소망을 품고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귀한 많은 영혼들이 될 수 있도록, 그 사역에 우리가 쓰임받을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으로 덧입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